예, 일단 경제자유구 해제와 관련해서 우리 경제청에서의 노력에 대해서는 뭐 책임을 묻기보다는 그럴 수밖에 없는 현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면서 그러한 그 결단을 내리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그러한 어려운 결단을 내림과 동시에 그 지역에 대한 어떤 인센티브 문제도 반영이 돼야 되는데, 아까 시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자유구역 미개발지 해제에 따른 인센티브가 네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 인센티브가 가장 먼저 그 해당 지역에 반영이 돼야 되는데, 비교를 다른 식으로 <clears throat> 얘기를 하면은 보험은 들은 자가 받질 않고 다른 자가 보험금을 수령하지 않았나 이런 느낌도 듭니다. 그래서 아까 인센티브 네 가지에 대해서 청라도 잘 되는 걸 바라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유는 없지만 가장 이해 당사자인 그 지역 주민들에 대한 인센티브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그러한 면에서 아까 시장님께서 도시개발 방향에 대해서 용역 중인 걸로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, 그 도시개발 용역에 있어서 그 주민들의 의견도 어느 정도 수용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답변 말씀드립니다.
예, 그 과정에서 최대한 같이 뭐 논의를 해야 될.